박수 한번 쳐주세요. 아니, 한 번만 딱.
저는 지금 이제 열세 살 돼가는 포켓 선수 김민준이라 합니다.
익산에서 그 포켓볼 선수 준비하고 있는 박무빈이라고 합니다. 재밌고 해서 제가 혼자 버스 타고 가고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 빠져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치고 있는 것 같아요. 하루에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정도 쳐서 계속 그냥 치고 있는 것 같아요.
한 번씩 장난으로 그냥 쳤었는데 발굴대회 새싹 있다고 해서 준비해서 한번 나가보려고 했다가 재밌어서 지금까지 계속 치고 있어요.
저는 포켓볼 선수 김민준입니다. 아쉬웠어요. 일 등 못해서요.
일단 재미가 있어요. 공을 넣는 쾌감? 그런 것도 있고 그냥 대체적으로 다 재밌고 엄청 좋은 스포츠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다니는 당구장을 오면은 국가대표, 여기 있는 국가대표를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알려줄 수 있어요. 얼마나 재밌고 얼마나 어, 신사적이고 그런 얼마나 좋은 스포츠인 걸 제가 알려줄 수 있고, 일단은 재미부터가 남달라요. 다른 스포츠들보다.
어, 처음으로 미국 갔다 와서 재밌긴 했는데 이제 일 승도 못하고 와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재밌는 경험이었어요.
집중력도 높아지는 것 같고 이런 대회 많이 해주시면은 열심히 한번 계속 공을 쳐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이번에도 한번 이겨버리고 싶다.
네, 별로 부담스럽진 않아요.
십칠 세 이하 국가대표 포켓볼 선수입니다. 저의 꿈은 이천삼십 년 도하 아시안게임 우승입니다. 지켜봐 주세요.